바보들이다. 바보들이다, 바보들. 와, 유진이가 이거 확 움직이네. <laughs> 야, 바보들아. 독과점 냈구나, 니네 독과점. 유빈이가 보면 좋네. 예매 모바일권을 확인한 후 통신 환경에 따라 삼십 초 이상 소요될 수 있습니다. 발매가 시작되었습니다. 티켓을 뽑는 중입니다. 치커덕 치커덕. 두 개면 돼? 오, 피아노. 오, 대박.
나무 바퀴였다가 이렇게 바뀌네.
남의 바퀴에다 고무 타이어 넣고, 그다음에 자전거 바퀴로 바꾸고, 바뀌고, 스포크로, 나무 휠로 바뀌고, 그렇지, 와이어 스포크 휠로 바뀌고,
고무 고무. 어, 여기 이게 어 이렇게 이렇게 되시지. 응. 와, 이거 빈티지하다.
<coughs> 디스크 휠로 바뀌고. 야, 그거는 신기하지 않냐? 어우, 신기하다. 디스크 휠로 바뀌고, 알루미늄 휠로 바뀌고, 그 다음에 튜브 없는 타이어 노주브로 바뀐 거야. 노주브. 어우.
튜브에 원래 그 타이 그게 없어? 타이, 타이어 튜브가 없어.
어. 와, 이 자동차 박물관 가니까 사슴이 있어요.
이렇게 그냥 들어가는 건가 봐.
어, 이거 봐. 사슴이 있어요. 와, 대박.
오, 깜짝아. 어, 너무 커. 생각보다. 자, 찍어요.
괜찮아.
빨리 찍으세요.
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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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닫아. 안녕.
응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괜찮아.
오빠, 나도 당근 줘, 하나.
겁먹지 말고 괜찮아. 안 물어. 아유.
아니, 무는 게 너무 얼굴이 커서.
아, 괜찮아. 일로 와, 빨리. 응, 빨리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응.
아니, 나 먹이 줄래.
응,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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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어, 뭐야?
이야, 사슴들이 있어, 여기. 대박. 아, 뛰지 마. 뛰면은 쫓아와.
헐. 피아노인가 봐, 이거는.
어. 유빈이 여기서 딱 사진 한번 찍어줄까?
우와, 귀여워. 저거 뭐야?
차.
당근 주는 거 찍어주세요, 우리. 나 당근 줄래. 일로 와.
이야.
안녕. 쟤네는 애기라서 그런가 봐, 아직. 걔네 이해해줘야 돼. 어쩔 수 없어. 걔네는 애기. 어, 나 저 사람 너무 다르게 좋은데?
어.
이런 걸 어떻게 하는 거지? 그냥 사는
포드, 포드 회사 거네. 머큐리 몬트리. 와, 차 멋있다. 아, 이런 거 하나 가지고 싶다.
그러니까 나도 이런 빈티지 차가 너무 좋아.
와, 멋있다.
의자가 통이네, 일전에.
하, 트렁크도, 와. 옛날에 무조건 크게 만들었구나, 차를. 저는 피아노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, 와, 진짜 여기 와보니 피아노들이 엄청나게 <clears throat> 대단하게 여러 종류로 많이, 많이 있습니다. 보시면, 어, 습도계, 여기 피아노 지금 보관되는데 약간 습한데요. 약간 습하다 아니면 시원하다? 네. 습도계가 달려있죠. 이렇게. 그래서 이거를 다 일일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네. 전 세계 예술가들이 만졌던 피아노라고 하네요. 지금 나오는 음악 연주가 스피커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요. 피아노 지금 건반 보이시나요? 네. 네. 어, 정말.
어떻게 돌리는 거지? 기계 뭐 있나?
그렇지. 연결을 했겠지. 와. 여기는 제주도 장터네요. 좋네요. 한림 중앙 장터. 김만복 제주 김밥집을 왔는데 유명한데 대박인 건 트럭이 이만한 게 그냥 있습니다. 와, 대박. 와, 보이시나요? 푸드트럭. 네가 있어서 다행이다. 와, 대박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생긴 김밥집이고요. 볼만하네요.
저희가 이 박 삼 일 동안 탄 차인데요. 새 차를 주셨어요. 유레카에서. 유레카 렌트카 좋습니다. 제주 유레카 렌터카. 깨끗하고 아주 좋습니다. 챙길 것들 빨리 챙기시고 버리실 것들은 버리시고 치워주신답니다.
충전기 줄 다 챙겼죠?
예. 깨끗하게.
됐죠?
없죠 이제? 새 차 렌트카 카니발 신형 very good입니다.